뽑아들었습니다. 중심을 잘 잡았던 백제 선수 밀어치기, 뿌려치기, 그렇게 세 번의 판을 가져가면서 수원시청의 문준석 장사가 태백장사에 올랐습니다. 이십이 년 첫 태백장사는 문준석 장사가 그 주인공이 됐습니다. 따스하게 응원을 함께해 주셨던 문준석 장사였습니다. 자, 이곳 홈그라운드에서 다시 한번 태백장사를 축하하면서 자신의 생애 여섯 번째 태백장사 타이틀을 거머쥔 문준석 장사가 지도해준 감독에게도 큰 절을 하면서 훈훈한 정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네, 팬 여러분들께도 아주 많은 박수와 함께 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상대로 이동하겠습니다. 문준석 선수. 자, 문준석 장사는 네, 문준석 장사의 큰 절을 받으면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사와 인터뷰를 이제 자, 우리 장사 어서 오십시오. 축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자, 마이크를 제가 들고 있을게요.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원에서 하는 경기였는데 수원시청 소속으로서 시드 받고 여러 가지로 기대도 됐지만 부담스러웠을 것 같기도 했어요. 어땠습니까? 이번 대회 임하는 마음이?
아, 수원에서 시합을 한다고 해서 정말 동계훈련 더 집중해서 했고요.
네. 음.
너무 부담되고 했지만 어차피 해야 되는 거 정말 이악, 이악 물고 진짜 이번만 잘하자 이 생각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기록을 보니까 공교롭게도 첫 장사가 경기대학교 삼 학년 시절에 이천십이 년 설날 대회 때 태백장사 올랐더라고요.
예, 예, 예.
십 년 만이에요.
아, 설날이세요?
예.
예, 예.
그렇죠.
몰라 몰랐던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다 생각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예, 예. 우리 저 박준욱 의원이 친구가 장사 올라서 너무 기분 좋다고 얘기하던데요.
아, 저 친구가 응원해줘가지고 <laughs> 든든합니다.
예. 예, 예. 아니 근데 제 느낌인가요? 박준욱 의원도 그런 얘기했는데 그냥 오늘은 뭐 그냥 뭐 지공 없이 그냥 바로 속, 속전속결이던데요. 작정한 부분이 있었습니까?
어, 좀 제가 도망가는 씨름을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어, 마음적으로도 좀 밀리는 느낌도 들었고, 그래서 이번에 준비하면서 이 판 사 판으로 제가 먼저 <laughs> 공격을 하자 좀 이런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예.
박 의원 질문 좀 해주세요.
시드 배정을 받았는데 이거 시드 배정을 받았을 때 그 선수의 마음가짐이죠. 부담스러운지 아니면 좀 기분이 좋은지 이런 거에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받기 전까지는 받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고요. <laughs> 받고 나니까 <laughs> 너무 또 부담됐고, 그래도 저희 팀에서 제가 대표, 저랑 태욱이 형 대표를 받았기 때문에 선수들을 몫까지 해서 정말 뭔가 열심히 하는 것부터 잘해야겠다는 그런 부담감을 많이 갖고 했습니다.
음. 예, 예.
예.
결승 윤필재 선수에게 삼 대 영 그냥 벼락같이 이겼어요. 어땠습니까? 윤필재 선수랑 딱 상대해보니까 느낌이 좀 어땠습니까?
아, 정말 다, 정말 다 쟁쟁한 선수였고 다 잘하는 선수였는데, 어, 아무래도 저도 그냥 부담도 많이 됐지만 그래도 운이 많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운이, 운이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게 실력 아닙니까?
예. 아,
노범수 선수와의 경기도 만만치 않았던 것 같은데요?
아, 자- 작년 천하장사 결승에서 제가 울산에서 했을 때 저도 아쉽게 좀 돌아가는, 막 아쉽게 지고 막판에 이길, 이길 뻔 했는데 또 돌아가서 지고 그래서 많이 좀 아쉬움이 있어서 이번에는 좀 확실히 누르고자 더 일을 많이 갈았고요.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다행히 결과가 좋게 나와서 예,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예. 뭐 본인만의 뭐 징크스 이런 게 있나요, 혹시?
징크스요?
네.
사실 저는 징크스는, 어, 징크스는 생활면에서 많이 있는데요. 어, 그 베개 같은 건 항상 가지고 다니고, 예,
아, 그래요?
비계요.
베개, 베개. 예, 예.
베개, 베개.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어, 돼지 비계 아니고요.
자, 베개도 <laughs> 제가 사투리를 쓰다 보니까, 예.
베개. 네네네네. 베개.
예.
숙면을 위해서, 그죠? 예, 또, 또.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숙소에서도 항상 쓰던 샴푸도 가지고 다니고, 또 근데 그 샵 가서 져, 지면 또 다른 샴푸로 바꾸기도 하고, 좀, 예, 그런 징크스 같은 것도 있고요.
아, 아, 그래요? 제가 보기엔 샴푸가 잘못한 거예요. <laughs> 아니, 그나저나 꽃가마 올라가서 아들을 인질로 삼고 아들을 그렇게 울리면 어떡해요?
아니, 엄마 없어가지고 온 것 같아요. 저랑 안 친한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이게 좀 잘못 나와가지고.
예, <laughs> 어쨌든 축하합니다. 어, 저희 또 샅바티비 어, 보고 계신 분들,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현장에 팬들 목소리 들으면서 게임하니까 더 기분 좋았죠?
예, 너무 감사드리고, 멀리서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더라고요.
예. 음. 네네네. 자, 끝으로 우리 샅바티비 가족 여러분께, 어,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전해주시고 끝으로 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멀리서 오- 어, 오신 분들도 있고, 멀리서 티비, 이렇게 샅바티비를 통해서 응원해 주신 분도 있어서, 어, 너무 응원해 주시고, 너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카메라, 예.
예, 다음번에도 또 더 열심히 준비해서 앞으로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장사복 입은 모습 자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문준석 장사 축하드리겠고요. 어, 오전 방송 마치고 저희는 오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네.